샬롬, 반갑습니다. 꽃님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34절로 46절까지 주셨어요. 근데 이 말씀은 33절로 42절까지는 그 포도원지기, 포도원을 맡기고 갔는데 그 후에 그 일꾼들이 한 말하자면 행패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오늘 42절서부터 46절까지만 제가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성경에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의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전부 다 이야기하는 건 길고요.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대하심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가라는 부분들을 자기의 그 앞서서 주시는 말씀이 자기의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쫓아내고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때에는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질문으로 시작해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라는 말씀을 주시는 부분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디 말씀을 찾아서 읽어봤냐면 다니엘서 2장 35절 말씀을 읽어봤어요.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이 말씀 35절에 주시기 전에 34절 말씀에 뭐라고 했냐면 사람 손에 대지 아니한 뜨인 돌. 전에 성경엔 뜨인 돌이란 말이 들어갔는데 요즘 번역된 성경에 뜨인 돌이란 말은 안 들어갔는데 사람 손으로 던진 돌이 아닌 거예요. 뜨인 돌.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시는데 그 뜨인 돌이 와서 치니까 그 위대하고 웅장한 금신상이 이 세계의 역사를 주관하는 그 모든 것들이 그분이 한번 치면 다 흩어져 버리고 먼지와 겨같이 없어지고 그 뜨인 돌은 태산을 이루어 세계에 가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뜨인 돌에 떨어지면은 오늘 본문 말씀에 44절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어버리리라 하시리라는 말씀을 오늘 다니엘서 2장 35절 말씀에 주시는 거예요.
내가 기대하고 사모하고 어떻게 하면 세울까 하는 이런 것들이 그 주님과 역행하면, 주님 그 말씀에 합하지 아니하면 먼지처럼 보여지지 않는 것들로 다 사라져버리고 오직 우리가 사랑하고 믿고 따르는 그분만이 세계에 가득한 복음의 역사를 오늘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분 안에서 살고 그분이 내 안에서 살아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러면 원수마귀는 나를 아무리 힘들고 지치게 할지라도 이렇게 하나님 손 한번 대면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사실을 내 마음속에 인식하고 자각하며 감사하며 오늘 그 위대하신 주님 안에 살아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준비된 신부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볼 땐 기적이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쉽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했습니다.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면 어떤 죽음의 위기에서도 우리가 두려움에서 건져낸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인식되어지고 자각하게 되어져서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잘 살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원수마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머리를 깨는 역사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